안녕하세요. 저는 껌눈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 자, 로블록스 오늘은 로블록스라는 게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로블록스 게임에서 어떤 걸 할 거냐면 입양 가서 스토리 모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스토리 1탄 보도록 하죠. 가자!
예!
어떤 거냐면 일단 보면서 봐야죠. 일단 저의 동생이 있군요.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예!
아, 오늘 이제 여보랑 여행 가는 시간. 오케이. 일단 우리 아들한테 말해줘야지. 아들아, 아들아, 자지 말고 일어나봐.
네, 엄마.
일단 우리 엄마랑 아빠가 여행을 가.
네? 저를 두고요?
아, 그게 아니고 여행 갔다가 빨리 올게. 그러면 형아가 학교 갔다 오면 말해줘. 그러면 안녕.
네, 엄마 잘 가요.
자, 가야겠다. 냥냥냥. 아, 학교 갔다 왔다. 학교 지긋지긋했어. 아, 집에 가야지. 어우, 눈꼴 왜 이래? 하나, 동생아 왜 이래?
아, 뭐야. 아, 형아, 안 돼. 아, 형아, 엄마가 말했는데. 엄마랑 아빠랑 여행 갔다 온대. 우리 놔두고. 그래서 형아랑 우리 같이 있으래.
히? 그래? 알겠어. 그러면 우리 어디 갈까? 아, 우리 엄마 아빠 없을 때 같이 놀아야지.
아, 네.
뭐하고 놀까?
일단 앉아있을 거예요.
어, 맞다. 너도 유치원 가야 되잖아. 빨리 와.
네.
가자, 가자. 나가자.
네, 가요.
자, 가자. 야, 나 탑승물 비누 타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비누는 학교에서
가지. 학교 가자, 가자.
비누는 딱 앞에서 얼굴 보지.
가자. 자, 왔다. 자, 이제 들어가자. 뿅.
와, 유치원이다.
자, 학교. 야, 내려.
예.
오늘 수업하고 있어. 형아, 갈게. 안녕.
네.
아, 학교에 왔네. 자, 이제 아이들 왔게끔. 아, 뭐야. 눈꽃밖에 안 했잖아.
네, 선생님 당해지 않았어요.
알겠어, 동생. 오케이. 자, 오늘 수업 그려줄게. 오늘 수업은 바로바로 밖에 나가서 놀기입니다. 자, 이제 밖에 나가서 놀으세요. 아, 빨리 가라.
예.
가라.
예, 가야지.
안녕. 자, 오, 동생. 자, 학교 갔다 갔어.
아니, 선생님이 오늘 수업을 놀이터에 가서 놀자고 했어.
그래, 그러면 빨리 타. 내가 빨리 타러 가자.
네, 좋아, 형.
가자. 여기 나 여기 아니지? 가자. 어디였어?
그쪽 아니야, 형아. 유치원 안 다닌다고 까먹었어?
아, 맞다. 야, 여기였지. 가자. 하면서 회전.
동굴 가까이 있잖아.
여기 있다. 여기 가자.
내가 이래서 형을 좀 그렇단 말이야.
점핑. 자, 짜잔. 이렇게.
우와, 재밌겠다. 터널 들어가야지.
자, 트램폴린 타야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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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형아, 술래잡기 하자. 술래잡기.
난 이거 할 거야. 뿅, 뿅,
안 돼, 술래잡기.
뿅,
아, 안 됐어. 난 그네라도 타야겠다.
뽕,
이걸 타야지.
뽕. 괜찮다고.
아, 돌려줘.
뭐 하는데? 아, 돌려주라고 알겠어. 아, 너무 무거워서 안 돌려진다. 아,
에, 잡기놀이 하자, 잡기놀이.
여기 나 들어가지나?
에,
안 들어가지네.
난 들어가지랑. 역시.
아, 일로 와봐.
응?
그네 태워줄게. 일로와, 일로와.
에, 계단 있었네.
자, 빨리, 빨리. 일로와.
아, 나 그네 무서운데. 응.
야, 빨리 와. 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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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뭐 무서워.
영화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있을게, 영화. 자, 빨리 해.
아, 같이 타.
우,
뭐야. 뭐야, 왜,
자,
아, 무서워.
날아가는 거 아니지?
아, 너무 세.
아, 안 돼.
아,
오, 살아났구나. <laughs> 오,
아, 네, 전 닌자입니다.
그래, 일로 와, 타봐. 나 타봐.
타, 수영.
수영하러 가자.
아,
자, 바로 강수영이지.
네, 강.
수입, 또, 뭐해? 너 수영도 못하니?
네, 아니 이렇게 깊은 곳에서 어떻게 놀아?
놀라고 놀 수 있어, 일로와.
무서운데.
뭐야, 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잘하네. 너 잘하네.
아, 겨우 살았잖아.
아, 그럼 나 타봐. 탄 상태.
어,
타자, 그러면.
음, 어, 어,
아오, 오, 오. 아, 목욕탕이나 가자. 엄마 아빠 없을 때 목욕탕 가는 거지.
목욕탕 괜찮죠. 엄마 맨날 못 가게 했는데 엄마 지갑 뺏어가지고.
간다. 캠핑 안 가. 자, 아, 뜨끈뜨끈하. 아따, 좋네.
뭐야. 아, 국밥에 들어간 느낌이야. 국밥에 들어간 것 같아.
오케이. 붕덩, 붕덩, 붕덩.
예, 졸려. 밤인데 너무 졸리다.
그러면 집으로 가자, 일로와. 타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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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수영을 잘 못하겠어. 응, 나 타. 가자. 가자, 가자.
뭐야. 비누 타야, 비누.
가자. 가자.
비누 타.
자, 닫다. 자, 가자.
오케이, 좋았어. 내 집으로. 아, 졸리다.
자.
나는 자야겠어.
자, 그럼 나 자야지. 그렇게 1탄은 끝났다고 한다. 2탄에서 봐요. 안녕. 꽃눈.
꽃눈.